안녕하세요, 꾸도현입니다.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업데이트 이후 추가된 캐시템들의 가성비를 따져보겠습니다. 캐시템들이 얼마나 효율적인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은 해당 영상을 참고하여 과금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패키지들의 가성비를 파헤쳐 볼 건데 주간은 효율이 매우 안 좋기 때문에 월간 패키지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스페셜과 연관이 있는 월간 패키지는 강화 재현서 촉매, 룬의 파편, 골드 원석이 있는데요. 연금술 촉매는 사실 가치가 매우 높게 설정되어 있지만 룬 승급이 버려진 시스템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가치 영으로 측정할 예정입니다. 월간에 포함된 데카 원석은 덤으로 주는 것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따라서 강화 재현서 촉매는 이십 개에 이만 구천 원, 개당 천사백오십 원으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룬의 파편입니다. 룬의 파편은 상당히 고가치로 되어 있는데요. 강화 급발진을 할 경우 매우 위험한 요소가 됩니다. 사만 구천 원에 칠백 개, 즉 개당 칠십 원으로 거룸파 구매 시 데카를 수급해야 한다는 가정하에 팔십 데카이므로 팔십 원꼴이 됩니다. 엄청 비싸죠? 다음은 골드 원석입니다. 골드 원석은 사실 만 골드당 이백 원으로 계산해야 깔끔하지만 월간 방식으로 하자면 백오십만 골드에 이만 구천 원, 따라서 만 골드당 백구십삼 원이 됩니다. 이제 흑우가 되는 시간입니다. 이걸 토대로 스페셜 패키지들의 가격을 측정해 봅시다. 첫 번째로 쑥쑥 성장 실속 패키지인데요. 쑥쑥 성장 실속 패키지는 말 그대로 상당히 혜자롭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라면 더 큰 효율을 갖게 되는데요. 구성이 룬의 파편, 마족곡물, 골드 원석, 그리고 두 번 터지는 촉매를 주기 때문에 여러 측면으로 이득을 볼 수 있어 좋습니다. 룬의 파편은 이만 천 원, 골드 원석은 구천육백오십 원, 마족곡물은 측정하기 애매한데 데카가 삼 토막 났다고 가정하고 만 오천 원이니 오천 원이라고 가정한다면 총 금액은 삼만 오천육백오십 원이 됩니다. 기존 월간 패키지 가격 대비 이백구십칠 퍼센트만큼 효율이 좋은데 정말로 혜자 패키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다음은 님들은 어차피 살 거잖아요! 패키지입니다. 이 항목들은 깡으로 구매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것에 관심 있다면 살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풀매수할 건 알지만 기왕인 거 얼마나 효율적인지 알아봅시다. 프리즘은 개당 오백 원에 팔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만 오천 원이며 골드 원석은 천구백삼십 원으로 총 이만 육천구백삼십 원이 됩니다. 기존 패키지 가격 대비 약 사십일 퍼센트 정도 더 저렴합니다.
그럼 이어서 세공기 패키지도 알아봅시다. 세공기는 개당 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만 원이며 골드 원석은 이천팔백구십오 원입니다. 총 사만 이천팔백구십오 원이며 가격 대비 사십칠 퍼센트 더 저렴합니다. 강화 집중 패키지를 봅시다. 룬의 파편과 촉매, 골드 원석을 끼워 넣어주는데요. 뭔가 많이 보이는데 실제로도 효율이 좋을까요? 룬의 파편은 오만 육천 원, 강화 제연소 촉매는 칠천이백오십 원, 골드 원석은 오천칠백구십 원이 됩니다. 총 육만 구천사십 원이 되는데요. 가격 효율은 백구 퍼센트만큼 더 효율적이므로 상당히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는 사실 룬의 파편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급발진을 안하는 유저라면 더 효율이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유료 스페셜 패키지 가격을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쑥쑥 성장 실속 패키지는 백구십칠 퍼센트, 프리즘 패키지는 사십일 퍼센트, 세공기 패키지는 사십칠 퍼센트, 강화 집중 패키지는 백구 퍼센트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가 끝이면 매우 아쉽겠죠? 그럼 마지막 데카 패키지도 한번 정리해볼까요? 데카 패키지는 생각보다 효율이 낮습니다. 거래소나 각종 콘텐츠 보상으로도 얻을 수 있어 결제를 하지 않는 유저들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데카 패키지가 효율적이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효율적이라는 것이지 대체로 과금 아이템보다 효율적은 아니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데카 강화 지원 패키지입니다. 강화 촉매는 칠천이백오십 원, 골드 원석은 천구백삼십 원입니다. 총 구천백팔십 원인데요. 기존 데카 값어치가 사만 구천 원이므로 가격 효율은 마이너스 팔십일 퍼센트입니다. 게임사는 데카를 조절하기 위해 수시로 효율을 측정하는데 현재는 약 삼 토막 정도 되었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를 고려해 다시 측정한다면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카 패키지는 데카를 갖고 있는 유저들이나 상대적으로 혜자인 것이지 절대로 혜자는 아니라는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정리본을 보니 어떤가요? 가끔씩 지인들이 캐시 아이템을 판매해서 데카 패키지를 산다는 소리가 정말로 효율적이냐고 물어본 경우가 있었는데 이게 얼마나 미련한 짓인지 아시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봅시다. 좋아요, 구독, 후원은 제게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다들 안녕!